오늘은 평일 8일이니까 원래 100엔을 넣는 거였는데 필요 없게 됐나 봐요. 안녕하세요. 씻고 준비를 하고 나왔어요. 오늘은 어제랑 같은 바지에 나시를 입었습니다. 여기 온천이 두 개가 있거든요. 주유 패스로 갈 수 있는 게 그 중에 하나를 오늘 나니와노유라는 곳을 오늘 갔고 어제 간 데가 스미노에 온천인데 둘 다 100엔을 내야 옷을 맡길 수 있고 어제 간 곳 같은 경우에는 신발 맡기는데도 100엔을 쳐서 200엔을 꼭 가지고 가야 되더라고요. 현금 동전으로 100엔짜리로. 그리고 또 수건도 여기서 150엔, 어제도 한 100엔인가 150엔 받는 거 봐서 수건도 가져가면 좋을 것 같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수건을 두 개 정도 챙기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한 게 두 온천 모두 야외가 있거든요. 근데 그 야외에서 그냥 뻘거벗고 <laughs> 누워서 약간 흐르는 물에 몸을 적시면서 바람을 맞는 그런 게 있어요. 근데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다 수건 하나씩을 가지고 목욕탕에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두 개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또 오늘은 섀도우랑 아이라인을 두 개를 동시에 안 가져와서 눈이 진짜 깔끔하고 그래서 볼터치를 눈 위에다 그냥 대충 발랐는데 너무 허전한 거예요. 그래서 가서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쉐딩도 못했고 화장 열심히 해야 되는데 여행 다닐 땐. 도쿄에서 살다가 오니까 여행이란 생각이 별로 안 드나 봐요. 그래가지고 계속 여권도 까먹고 나오고 그렇습니다. 바보같이 여권을 까먹고 나오면 어떡하자는 거죠? 여긴 외국인데. 옛날에 왔었는데 조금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네요. 그때도 막 폐장 시간이 빠른지 모르고 와가지고 거의 겉핥기로 봤던 것 같아요, 그냥.
여기가 좋은 점이 낮이랑 밤이 바뀌고 기모노 대여도 가능해요. 근데 저는 이번에 기모노 유카타를 너무 많이 입어서 별로 안 빌리고 싶어서 일찍 안 왔어요.
川口で大掛かりな川ざらいが行われて、
유인물도 있네요. 옛날에 왔을 때 진짜 급하게 왔었나 봐요. 그때 알던 게 하나도 없어요. 뭘까요? 사진을 부탁해야겠다.